한번 해볼게. 그렇지? 자, 지금 보이시는 제품들이 그라인더라는 절삭 공구입니다. 절삭이나 연마를 할 때 사용을 하는데, 지금 구성품들로 보면 그라인더 본체, 안전 커버, 그리고 힘을 줄 때 사용하는 손잡이, 그리고 그라인더 날 교체할 때 베어링들을 풀어낼 수 있는 렌치, 그리고 두 가지 종류의 베어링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날에 맞춰서 베어링들을 방향을 바꿔서 사용하게 되는데, 지금 보이시는 날이 연마날, 그리고 철 브러쉬 청소용으로 많이 쓰죠. 그리고 타일날, 그리고 얘는 금속날입니다. 이 외에 목재날, 목재 연마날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거에 맞춰서 베어링을 맞춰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베어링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건데, 안전 커버는 웬만해서 껴서 사용하는 게 좋겠죠. 안전 커버는 지금 보시면 이 부분에 넓은 부분과 좁은 부분들이 있고 돌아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넓은 부분을 넣어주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서 래치로 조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잘 보이기 위해 저는 안전 커버를 빼고 날만 교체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그라인더에 보면 스위치 외에 빨간색 버튼이나 고정할 수 있는 애가 존재하는데, 이 용도는 날을 교체할 때 이 베어링이 계속 돌아요. 이게. 근데 요거를 잠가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우선은 기본이 되는 베어링을 꽂고 그거에 맞는, 아이고, 아이고, 흘렀다. <laughs> 그거에 맞는 날을 선택해서 꽂게 됩니다. 이때 지금 요 베어링 안에 타일 날 안이 쏙 들어가셔야 돼요. 반대로 한번 바꿔볼게요. 반대로 바꾸면 안 들어갑니다. 뒤집어서 넣었을 때는 쏙 들어가지만 반대로 하시면 안 들어가요. 근데 요거에 맞는 날이 이제 또 있겠죠? 쏙. 그래서 각자의 날이나 사양에 맞게 이 베어링을 뒤집어서 사용해 주시고, 이런 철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조여서 시계 방향으로 조여서 사용하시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타일 날을 본격적으로 갈아 볼 건데요.
우선 베어링을 꽂아주고 타일날을 넣어줍니다. 잘못 꽂았네요. 넣어주고, 그리고 뒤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른 채로 눌렀어요. 지금 보이시는 것도 납작한 부분이 날 위로 올라가게 조여줍니다. 조이고 현장에서는 얘를 그냥 이렇게 조인 채로 사용을 합니다. 날을 잡고 받치고 조인 채로, 그리고 풀으실 때도 반대로 돌려서. 근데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 렌치를 사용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풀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자꾸 없어져요. 이걸 누르고 거신 다음에 푸시고 빼시면 되고, 반대로 얘를 누른 채로 베어링 끼고 타일날 끼고 조여주고 마지막으로 렌치로 마무리 하면은 타일을 날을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. 콘센트에 스위치를 꽂고 스위치를 올리면 날이 이제 돌아가게 되는데, 올리실 때는 끄실 때는 눌러주시고, 반대로 요 밑에 계양이라는 브랜드에 있는 그라인더는 요 밑에 스위치가 있어서 밑에서 똑딱똑딱 이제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콘센트를 꽂기 전에 그라인더 스위치가 켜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꼭 콘센트를 꽂아주시는 게 중요해요. 켜져 있는 상태에서 콘센트를 꽂으면 그라인더가 바닥에서 미친 듯이 뛰니까 항상 스위치가 꺼져 있는 걸 확인하고 콘센트에 꽂아줍니다. 그리고 요런 연마날이 있습니다. 연마날. 이렇게 온폭 파여서 컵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애들 종류인데, 이런 연마날은 베어링 있는데 쏙 넣어주시고, 우리 덮개로 쓰던 아까 그 타일날이나 금속날들, 평날들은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타일날 위로 올라갔는데, 요런 홀컵들은 여기 요 튀어나온 부분, 요 튀어나온 부분이 날을 눌러주도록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똑같이 빨간 스위치를 누르고 날을 잡고 조여주시면 완성! 절삭 시에 무리한 힘이나 연마할 때 양손으로 작업해야 될 때 이 손잡이를 사용하게 되는데, 손잡이는 여기 이 부분에 꽂아주셔도 되고 반대편에 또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편한 손의 위치에 맞춰서 사용하게 되시고, 스위치를 켜시고 닫고 닫고 사용하게 되십니다.